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아, 야, 중간에 처음부터 눈물이 나가지고,
아, 진짜?
어, 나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.
예, 예, 눈물이 너무
아,
응.
나서, 하, 아쉽습니다.
아니, 함성이 빡 튀어나올 때 왠지 뭉클했을 것 같더라고. 네.
뭉클해서 호흡을 놓쳐버렸네요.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핑계고, 예, 아무튼 아, 이렇게 제가 두 달 전에 여기 이곳에서 불렀던 어, 포레스텔라 나이트 라이브 쇼에서 불렀던 사랑의 찬가 여러분들께 불러드렸습니다.
저희가 민규 씨에게 이 곡을 부탁했어요. 이 곡은 꼭 좀 불러달라. 네. 거기서 한번 듣고 넘어가기 너무 아쉽다. 그래서 민규 씨에게 특별히 부탁했고, 주위의 지인분들과 그리고 저희 숲별 여러분들도 이 곡에 대한 환호가
맞아요.
네, 아유,
엄청났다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그래도 진짜 쭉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달려왔지만 그래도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사랑까지 잘 표현했던 콘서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
아, 정말 오늘 여러분들이 모인 것만으로도 모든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질 것만 같은 그런 희망이 생기는 그런 하루였는데요.
맞아요.
하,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 또 사진 한번 같이 찍으면 어떨까 싶습니다.
좋습니다.
괜찮을까요, 여러분? 예, 같이 한번 사진을 그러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이 나오시네요. 네, 앉을까요? 네. 이차. 자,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찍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해. 자, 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사랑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아,
와, 진짜.
어, 정우 씨, 왜 이렇게 해줘야 돼?
아, 아, 너무 길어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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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잠시 쉬었습니다.
네.
예, 예.
아, 뭐 이, 이쯤 되면 한 오 년 뒤에는 그 앵콜곡도 그냥 앉아서 부르는 걸로.
스위트룸도 다 앉아서 부르고 <laughs> 네, 그러지 않도록 저희가 계속 체력 관리도 좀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저희가 사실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과연 저희 생각대로 잘 흘러갈 수 있을까? 좀 걱정 아닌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어, 정말 좋은 또 연출님을 새로 이렇게 또 만나게 되면서 저희의 상상을 현실로 어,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쭉 해왔는데 오늘 이 공연을 딱 올리고 나니까 아, 그간 그래도 노력했던 것들, 준비했던 것들이 그래도 무사히 잘 어, 현실돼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이 우림이의 빈자리를 이 초대형 스크린으로 채워보려 했으나 역시 <laughs> 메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걸로 메울 수 있었으면 뭐 우림이 탈퇴시켰죠.
네.
그래도 어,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어떤 기술과 어떤 소리들, setlist로 좀 우림이의 빈자리를 메꿔보려고 노력을 했고요. 아, 그냥 오늘 그리고 내일 오신 분들까지 어, 애들 애쓰는구나 하고 어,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는 뭐 세 시 되든 네 시 되든 항상 이 자리에서 열심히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사실 콘서트에 온다는 게 진짜 하루를 전체를 다 빼고 또 그날 예매를 한 순간부터 떨리기 시작하거든요.
그럼요. 맞아요.
그리고 심지어 이 공연장에 들어오면서 그 공연장의 분위기와 그 공기 때문에 더 마음이 두근거리고 그 나가는 순간에 허탈함이 또 말이 안 되게 또 많습니다.
아, 이 나가는 순간 딱 일루셔니스트가 깨지면서 현실로 딱 돌아가게 되는 그 순간이 어우, 너무 싫어요.
맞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그 기억과 그 행복감으로 앞으로 살아가는데요.
네.
아, 우리 정말 마지막 곡 여러분들에게 이 문 앞을 나가서는 순간부터 또 내가 승자처럼 아, 너무 힘들었던 이 연말 다 꼭 잘 이겨내라고 어, 그런 곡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. 마지막 곡으로 챔피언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he Illusionist, 환영이 깨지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
포레스텔라.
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